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부터 팔월 공모 종목에 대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워밍업으로 알아볼 텐데요. 팔월 초에는 청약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른 시기지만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팔월 첫 번째 공모주인 원티드랩입니다. 원티드랩은 팔월 이일 월요일과 삼일 화요일에 청약을 하는데요. 환불일은 오일 목요일입니다. 상장하는 시장은 코스닥, 그리고 희망상담 공모가로는 삼만 오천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모집하는 주식수는 칠십삼만 주입니다. 칠십삼만 주 중 약 칠십만 주를 신주로 모집하고요. 이만 주가량 구주 매출이 있는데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희망상담 공모가 기준으로 모집 금액은 이백오십오억 원이 되겠습니다. 구주 매출 이만 오천 주는 최대 주주가 보유한 물량은 아니고요. 원티드랩에 초기 투자했던 재무적 투자자 이 개사에서 구주 매출로 매각을 합니다. 이 개사 합쳐서 약 이십오만 주를 보유했는데요. 그중 십분의 일만 구주 매출로 매각하는 것으로 협의가 된 모양인 것 같습니다. 칠십삼만 주 중 일반 투자자에게는 십팔만 이천오백 주를 배정하였고요. 비중으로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게 배정된 물량은 없고요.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 단독인데요. 그런데 청약 한도가 좀 아리송합니다. 증권신고서를 보면 청약 한도가 표기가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온라인 전용 고객 한도가 삼천 주와 삼만 주로 이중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한 곳은 잘못 기재를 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아마 증권신고서를 정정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므로 청약 한도는 청약 전 핵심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입니다. 그럼 원티드랩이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알아볼까요? 회사 생활 하시는 분들은 화면 같은 사이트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원티드랩은 온라인 채용 사이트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 좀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증권신고서를 보면서 알게 된 내용인데요. 화면은 사람인이라는 채용 사이트입니다. 보통 이런 사이트는 채용을 공고하기 위해서 광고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므로 광고 규모에 따라서 화면에 노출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티드랩은 기업이 채용을 의뢰하면 채용을 보고 지원한 사람이나 적합한 사람을 추천해 준 사람에게 실제 채용까지 연결이 되면 각 오십만 원씩 보상금을 줍니다. 그러므로 적극적으로 지원을 유도하고 또 알고 있는 괜찮은 동료를 추천하게끔 일종의 당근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채용이 되고 나서 삼 개월의 수습까지 거치고 나면 그때서야 채용된 직원의 연봉의 칠 퍼센트를 수수료로 받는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헌터가 적합한 인재를 찾는 방식을 온라인으로 진화시켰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원티드 긱스라는 서비스입니다. 점점 기업들이 필요에 따라 계약직이나 임시직으로 사람을 고용하는 gig economy를 활용한 채용 서비스인데요. 기업은 필요로 하는 프로젝트를 등록해두고 프리랜서는 본인의 커리어를 등록해두면 원티드 긱스가 매칭을 시켜 서로의 니즈를 충족시켜주는 서비스입니다. 회사는 기존 온라인 채용 사이트가 미처 하지 못하고 있는 서비스를 통해서 회사를 성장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 좀 전에 소개드린 채용과 긱스에서 영업수익이 주력으로 나오는 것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는 공모 자금으로 오십오억 원은 신사업 및 해외 사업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하고요. 앞서 소개드렸던 새로운 서비스를 발굴하고 해외 채용 시장으로의 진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 관련된 기술의 강점을 가진 기업과 인사 솔루션을 보유한 기업을 인수하기 위한 자금으로도 백억 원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원티드랩의 재무 상태를 보시면 이십 년까지는 자본 잠식 상태였지만 금년 일 분기에 전환상환 우선주가 보통주로 전환되면서 자본 잠식은 탈피하였습니다. 하지만 부채 비율을 좀 더 개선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손익을 보면 긍정적인 부분은 매년 영업수익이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십 년에는 십구 년에 약 두 배가 늘었는데요. 금년 일 분기 손익을 보면 올해 손익도 이십 년보다 큰 폭으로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일 분기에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했는데요. 이게 지속될 수 있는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원티드랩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약 백이십이만 주인데요. 비중으로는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물량 비중은 십 점 오 퍼센트인데요. 기존 주주의 물량이 공모주주 물량보다 적습니다. 그래서 상장일 유통 물량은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들의 평단가도 유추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으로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십분의 일로 액면 분할을 하였고요. 또 올해 초에 한 주당 열다섯 주를 부여하는 천오백 퍼센트 무상증자도 했습니다. 좀 복잡하죠. 이를 기반으로 평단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삼자 배정 유상증자 단가는 이백이십칠만 원이었는데요. 이걸 십분의 일로 액면 분할했으므로 한 주당 이십이만 칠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천오백 퍼센트 무상증자를 했으므로 한 주에다가 열다섯 주를 더해 주어 열여섯 주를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럼 한 주당 만 사천백팔십팔 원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유상증자를 받은 투자자의 평단가는 만 사천백팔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공모가 희망상당 금액인 삼만 오천 원 기준에 사십일 퍼센트 금액인데요. 그러므로 공모가 수준에서만 매도를 해도 이 년 만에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에스디바이오센서처럼 열 배가 넘는 종목도 있으므로 그래도 원티드랩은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공모가 산정 프로세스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원티드랩처럼 온라인 채용 기업이 국내에 상장한 기업은 사람인 에이치알뿐입니다. 그래서 유사기업으로 해외사를 세 개를 추가로 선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총 네 개사를 비교를 했고요. 평균 피이알은 삼십 점 사입니다. 비교하는 피이알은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특례 상장하는 종목이므로 역시 추정이익을 공모가 산정에 반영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추정이익에 할인율을 적용해서 공모가 산정에 반영된 순이익은 칠십일억 원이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약 사만 오천 원의 주당 평가가액을 도출하였는데요. 이 주당 평가가액 사만 오천 원에 이십삼 점 삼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하여 희망상담 공모가로는 삼만 오천 원을 책정하였습니다. 늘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추정이익이 반영된 공모가 산정이므로 적정 가격을 따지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원티드랩의 성장 가능성과 수요 예측 결과를 기반으로 청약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었는데요. 지난 오월에 청약했던 진시스템 이후 오랜만에 환매 청구권이 부여된 종목입니다. 육 개월 동안 환매할 권리를 부여하였고요. 그러므로 청약하시는 분들의 어깨를 좀 더 가볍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요약해볼까요? 원티드랩은 팔월 이일 월요일과 삼일 화요일에 청약을 합니다. 한국투자증권이 주관하고요. 칠십삼만 주를 모집하는 소형 공모 종목입니다. 그 중에서 일반 투자자에게는 약 십팔만 주를 배정하였고요. 원티드랩은 온라인 채용 사이트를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기존의 메이저 채용 사이트와 차별화된 서비스로 마켓쉐어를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 결과 영업수익도 매년 큰 폭으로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중은 이십육 퍼센트, 기존 주주 물량 비중도 십 점 오 퍼센트 수준이므로 유통물량도 좋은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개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된 종목이므로 청약 결정하시는 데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원티드랩에 대해서는 비례 청약 들어갈까 생각 중인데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청약 규모가 확실하지 않으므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청약 전 핵심 영상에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팔월 일 주차에 청약하는 종목 소개를 드릴 텐데요. 지난번 청약이 연기된지 모르고 영상을 올렸다가 급하게 지워버린 플래티어입니다. 그럼 내일 저녁에 다시 만날게요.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도 행복하세요.